대전에 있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이후 첫 평일입니다. 주말 사이 주요 전산망이 부분 복구되면서 행정 민원 업무에는 큰 혼란이 없었는데요. 하지만 복지 서비스와 우편 업무 등은 여전히 차질을 빚으면서 시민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행정복지센터. 전산망 화재 이후 첫 평일이지만 긴 대기나 혼잡은 보이지 않습니다. 정부이십사 등 일부 온라인 시스템이 복구되면서 주민등록 등본 발급 같은 일반 민원은 평소처럼 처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인 민원 발급기는 관내 발급만 가능하고 가족관계 증명서 등 일부 서류는 직접 창구를 방문하는 등 시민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일단은 그 뉴스 때문에 걱정은 솔직히 많이 했어요. 주 거래은행이 우체국이다 보니까 우체국 전산도 안 되고 특히 에이티엠기가 안 되다 보니까 뭐 또 도장도 들고 가야 되고 하니까 또 그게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복지 업무는 사실상 마비됐습니다. 이십구일 오후 세 시 기준으로 사회복지급여와 대상자 정보를 다루는 행복이음은 중단 상태였습니다. 여기다 복지로도 접속이 안 돼 직원들이 사실상 업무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에 관련된 자료는 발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복지 파트에서 복지로와 뭐 행복이음이 시스템이 지금 복구가 안 돼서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긴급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시는 오전 중 복구된 예순두 개 서비스는 업무에 즉시 반영해 민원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소방본부의 일일구 시스템은 대구 전산망을 사용해 위치 추적과 문자 영상 신고 모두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체국은 금융 업무는 복구됐지만 등기와 소포 접수 등 우편 업무는 수작업으로 진행돼 일부 차질을 빚었습니다. 정부는 복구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전산망 완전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 시민 불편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hellotv뉴스 표영민입니다.